뭐지?
안녕하세요, 정빈 고객님. 레드카드입니다.
아니, 돈이 없다는데 왜 자꾸 전화를 하시는 거예요?
적으로 지급명령 효력이 발생하고요. 저희 카드사에서 재산 압류가 가능합니다.
말을 좀 쉽게 해봐.
현재 정빈님 소유로 포르쉐 911 GT3 차량 한 대가 확인되시는데 일단 이 차량은 소유주가 바뀌게 될 거고요. 차량값을 차감한 남은 결제 금액에 대해서는 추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 주소 찍어서 보낼 테니까 쓰레기 분리수거 잘하는 애들로 몇 명 좀 보내. 응? 우리 애기 잘 잤어? 뭐 할 말 있나 보구나? 응. 자, 말해봐.
이거 뭐야? 이거 꿈이지?
<laughs> 우리 애기 아직 비몽사몽이구나. 자기야, 이게 꿈이었으면 좋겠지?
이 씨발 아줌마야. 넌 내가 가만 안 둘 거야. 이 씨발 진짜.
어구구구구구구구, 가만 안 둘 거예요. 너가 나를. <laughs> 비나, 네 몸뚱이를 봐라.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
아, 씨발. 어이 아줌마, 내가 당신 폭행, 감금, 납치로 신고할 거야. 한번 우리 같이 좆대볼까?
아, 저 새끼가 진짜 왜 그냥 저 새끼 쥐도 새도 모르게 산채로 묻어버리게 만들까 그냥?
이 돼지 새끼가 누나 말하고 있는데 건방지게 떠들어. 너야말로 쥐도 새도 모르게 땅에 묻어버려 줄까?
아, 예, 죄송합니다.
누나 일할 땐 조용히 있어라. 비나, 너가 신고하겠다고 협박하니까 내가 너무 무서워서 지금부터는 폭행 없이 대화로만 얘기할게.
<laughs> 아줌마, 뭔 개수작이세요. 예?
아이고, 우리 비니가 아주 이별하니까 싸가지가 잔뜩 없구나. 잠시만.
야, 내 핸드폰 좀 가져와봐. 김선자. 다름이 아니라 내가 노예 새끼 한 명이 생겨가지고 배에 좀 태우려고 하는데 가능할까? 애한테 돈은 안 줘도 되고 한 4억치 일할 정도만 부려먹으면 되거든.
<clears throat> 누나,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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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야, 왜 그래, 갑자기. 그, 무슨 말이야?
잠깐만. 내가 왜 너 자기니? 우리가 헤어진 지가 언젠데. 아참, 너 그 포르쉐 뺏겨가지고 빚이 한 4억 정도 되나?
누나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김선자.
일단 얘기 좀 하자. 도대체 배에 태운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?
김선자. 내가 조금 있다가 전화할게. 비나, 너가 차 타는 걸 그렇게 좋아했지? 차는 원 없이 타봤잖니. 그럼 이제 색다르게 배 타고 놀아보는 건 어때?
예? 뭐라고요? 아니, 그러니까 배를 왜 타는 건지, 그러니까 뭐 하러 가는 건지 얘기를 해주셔야 알 거 아니에요.
하, 비나, 너가 어제 머리를 너무 쳐맞아가지고 마탱이가 갔니? 내 돈 갚을 만큼 배에서 노동하라는 거잖아.
누나, 그러면 제가 그 돈으로 갚으면 되지 않나요?
너 돈 없잖아, 이 그지 새끼야. 이 기생충 같은 새끼가 어디서 이빨을 털고 앉아있어? 그래도 너가 힘은 좀 있던데 충분히 그물 잡아당길 힘은 있어 보이더라. 누나 돈 4억 메꿀 만큼 노동하고 나와서 기생충 같은 삶 버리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보자고. 어? <laughs>
뭐? 기생충? 야, 이 돼지 새끼야. 이 돼지 새끼가 진짜 웃겨, 이 돼지야?
어머머머, 돼지 새끼? 피나, 누나 마음에 상처받았어. <laughs>
야, 너는 내가 순순히 배에 탈 것 같냐? 바보 아냐, 이 돼지 같은 게.
어머! 아유, 이제 보니까 우리 비니가 아주 코미디안이구나. 우리 비니 때문에 누나가 1년치 웃을 거 오늘 하루 만에 싹 다 웃고 가네. <laughs> 솔직히 그냥 깜빵을 보낼까 생각했는데 너 같은 새끼를 그냥 보내면 빵에서 편안하게 세금으로 먹고 자고 할 거 생각하니까 화가 나더라고. 가해자는 너고 피해자는 난데 내가 불면증이 오면 되겠니? 그래서 누나는 너를 절대 깜빵에 보내지 않을 거란다. 뭐 더 할 말 있으면은 해봐.
누나, 제가 잘못했습니다.
잘못했어? 잘못했어? 그럼 짖어봐.
네? 뭐라고요?
잘못했으면 개처럼 짖어보라고. 왈, 왈,
미안하면 개새끼처럼 짖어보라고.
야, 이 씨발년아.
혹시 알아? 시키는 대로 하면 돈 줄지? 잘못했다고 빌어봐.
결국 지 엄마한테 배운 거였구만.
왈, 왈.
월월.
빵! 아유, 웃겨 죽겠네. 아, 우선 시키는 대로 했으니까 누나가 선택지를 줄게.
네? 어떤 선택지요?
우리 비니가 날 힘들게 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재롱 떨면서 웃겨주기도 했으니까 누나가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는 거야. 넌 솔직히 빚 갚을 능력도 없고 재산도 없고 깜빵 들어가는 게 맞거든?
누님, 제가 진짜로 잘못했습니다. 월월.
됐고 선택해. 감옥 갈래? 크루즈 여행 갈래?
크루즈요? 무슨 말씀이신지.
아참, 맞네. 누나가 이걸 말 안 했구나. 참고로 크루즈 여행은 왕복이 아니고 편도야, 편도. 언제 돌아올지 무사히 돌아올지도 모르는 편도. <laughs>
저, 누나, 혹시 저에게 딱 하루만 시간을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아니, 둘 중 하나만 선택하면 되는 건데 그럴 필요 있니?
둘 중 한 개 말고요. 만약에 제가 돈을 다 갚는다고 하면 그 두 개가 다 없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?
뭐? <laughs> 너가 4억을 갚겠다고? 아니 뭐 든든한 백이라도 있니? 뭐 하긴 뭐 오늘 선택하나 내일 선택하나 뭐 결과는 다를 게 없을 텐데. 그래 뭐 하루 시간 줄게.
네, 감사합니다, 누나. 제가 내일까지 결정해서 알려드릴게요.
비나, 혹시라도 그럴 일은 없겠지만 너가 도망가게 되면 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리석은 행동은 하지 말아라.
네, 알겠습니다. 내일 연락드릴게요. 아씨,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? 깜빵에 가는 건 좀 그렇고. 아, 그렇다고 원양어선 타면 좆될 수도 있는데. 이 방법밖엔 없다. 아씨, 이거 너무 오랜만인데 어떻게 해야 되지? 어, <coughs> 여보세요? 아, 형, 잘 지내셨어요?